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오늘 중앙일보의 그 난기사인데요. 중앙일보에서 이제 그 여덟 명의 재판관을 하나하나 정밀 분석하는 건데, 오늘 그 김복형에 대해서 이런 제목으로 중앙일보 기사가 이런 제목으로 났습니다. 한덕수 때 정계선과 맞짱 떴다. 야당을 공포 몰아넣은 김복형 반전. 이런 데 제목의 중앙일보 특집 기사입니다. 근데 이걸 제가 왜 주목하느냐. 제가 이게 미리부터 김복형에 대해서 여러 번 방송했던 게 백 퍼센트 정확하게 맞다. 팩트는. 내일 이게 인용 기각은 예측의 영역이지만 과거에 지나온 행적은 팩트잖아요. 그게 제가 김복형에 대해서 여러 번 방송한 게 그대로 이게 중앙일보 기사에 의해서 확실하게 그 입증이 됐다. 그 점은 이게 그 의미가 있고요. 제가 오늘 왜 김복형을 다시 한번 이게 이야기하느냐. 지금 이제 그 좌파들이 계속 공작을 하는 게요. 좌파들이 팔 대 영 인용, 팔 대 영 인용 가는 데마다 이게 찌라시 팔 대 영 인용 이렇게 떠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 팔 대 영 인용하면요, 김복형도 넘어가야 이게 팔 대 영 인용이 되잖아요. 맞잖아요. 김복형도 넘어가야 이게 팔 대 영 인용 되는데 김복형이가 넘어갈까? 넘어갈까? 지금 여기 제목이 그렇잖아. 한덕수 때 정계선과 맞짱을 떴다. 야당이 공포 몰아넣은 김복형 반전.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야당을 공포에 몰아넣은 팔 대 영이 될까? 이 말입니다. 제가 김복형 때 그때 그 정계선이하고 정계선이하고 김복형이가 양쪽에 그 주 공격수다. 여인천하 처음으로 제가 방송했지 않습니까? 이게 중앙일보 보도나 지금 이게 정설로 다 이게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정계선이가 혼자 재판관 임명 안 한 거는 이게 위헌이고 아주 이게 중대한 위헌이니까 파면해야 된다. 이렇게 혼자 인용 낼 때 거기에 맞짱을 떠서 아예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한 거는 위헌도 아니다. 혼자 위헌도 아니다. 이래 주장한 게 그 김복형 아닙니까? 나머지는 이제 두 명 각하고요. 그때 정형식, 조한창이 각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재판관들은 위헌은 맞는데 그러니까 중대한 게 아니니까 기각이다. 이렇게 그때 놓지 않습니까? 기각이 네 명이 놓고 그 다음에 김복형, 정계선이 있고 그러면 여섯 명, 그 다음에 각하 두 명 이렇게 놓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문은 기각으로 놓지 않습니까? 제가 제일 먼저 이게 둘이가 주공격수로 맞짱 뜨고 싸웠다. 이게 지금 중앙일보 기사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요. 또 이게, 이게 유력한, 이건 찌라시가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 지금 이게 유력하게 놓은 거는 정정미까지도 이게 어떻게 된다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 정정미까지는 찌라시가 아니라면서 이게 그, 또 이게 믿을 만한 데서 보내왔기 때문에 참 이게 그 소개 안 하기도 그렇고, 제가 이제 그 받은 정보인데요. 이게 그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어, 대통령실이나 국정원이나 헌재나 검찰 믿을 만한 데 아니면 이게 그 찌라시 소개를 안 합니다. 근데 이거 믿을 만한 데서 믿을 만한 분이 보내준데 아주 이게 구체적이라서 이 찌라시가 아니고요. 최근에 가장 고급 정보인데 이랬답니다. 헌법, 헌법재판관 중에 그 티에프가 있잖아요. 연구원들. 티에프. 거기 그 각하 관련 자료를 요청한 건 네 명이 요청했다. 네 명이 각하 관련 이게 자료를 요청한 건 네 명이다. 이번 주에 위 네 명의 정정미 재판관까지 각하 기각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는 게 있다. 이게 그 헌재 재판관 내부의 그 헌재 직원이 알려준 정보 같아요. 헌재 직원이. 네 명이 기각 내지 각각 각하 자료를 이게 네 명이 요구한 건 네 명이 누군지 다 알 거고, 거기에 정정미까지도 자료를 한번 요구했다. 어떻게 될지. 이거는 이게 그 이런 게 정보인데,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게 정정미는 진짜 좌파거든요. 와, 국가보안법의 그 위헌 판결이나 또는 이게 군대 뭐 학문 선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이게 위헌이다. 진짜 좌파거든요. 이제까지 완전히 좌파편에 서 있잖아, 정정미가. 그 정정미를 제가 이게 취재할 때도 김명수하고 절친이고, 정정미가 이게 돌아선다. 이거는 저는 아직도 이렇게 기, 상상이 어렵는데 모르죠. 뭐 자료는 이게 받아볼 수 있는 거니까 여러 가지로. 근데 이거 네 명은 좀 든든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러니까 정정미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게 그 정보보가 있는데, 하여튼 중요한 거는 재밌는 게요. 좌파들 찌라시가 막 정보지가 엄청나게 막 이걸 이제 걸러내는 게 중요한데, 제가 요거는 자신 있게 팩트입니다. 뭐냐? 수많은 좌파들이 가짜뉴스에 보면 정영식이가 돌아섰다. 야, 조한창이가 돌아섰다. 줏대가 없다더라. 돌아섰다. 이런 게 많은데 한 번도요. 김복형이가 인용 쪽으로 돌아섰다. 이거는 받아본 적이 없어요.
이게 팩트입니다. 수많은 막 얼마나 많은 게 하루에도 수십 개씩 막 정보 찌라시게 받은 일하면서 오는데요. 저 그냥 한번 쑥 훑어는 보죠. 근데 이제 믿을 만한 사람이 저한테 보내주는 것만 방송하는데 다 봐도 좌파들이 막 뿌리는 걸 다 봐도 김복형이가 인용으로 돌아섰다. 이걸 이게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오늘 그 중앙일보에 중앙일보의 그 야당을 엄청나게 그 떨게 한 김복형 이런 게 그 기사가 난 거는 상당히 그 의미가 있는 기사가 났고, 아직도 이게 그 이런 오죽하면 이게 그 야당을 공포 몰아넣은 김복형 이런 게 제목까지 떴지 않습니까? 떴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팩트는 제가 받은 수많은 정보지 중에 김복형이가 돌아섰다는 그런 본 적이 없다. 그만큼 이게 야당에서도 김복형은 확실하게 그 기각 내지 각하 쪽으로 보고 있다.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게 그 만장일치로 인용, 이거는 터무니없는 가짜뉴스 아니냐. 왜? 김복형이가 안 돌아서면 이게 만장일치는 아니잖아요. 일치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 봅니다. 여기 그 중앙일보 기사 중에 또 의미가 있는 게요. 의미가 있는 게 그 야당을 공포에 떨게 했다. 이것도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의미가 있는 게 뭐냐. 가장, 가장 이 법리에 밝은 실력 있는 재판관이다. <laughs> 이렇게 중앙일보 기사가, 중앙일보 큰 신문이잖아요. 여덟 명의 그 재판관 중에 가장 법리나 실력이 그 있는 이런 게 그 재판관이다. 이렇게 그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그 다크호스 신 스틸러로 맹활약하고 있다. 주연급 신, 새로운 신 스틸러로 맹활약하고 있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 이게 법리로는 최고 실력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원래는 이 기사에 보면 이게 그 법리로는 최고 실력자다. 그렇죠. 이 김복형 이분이 그 프랑스 유학도 가가지고 이게 그 프랑스 사법제도 논문인 우리 그 법조계에서 아주 대단한 게 논문으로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실력도 아주 이게 그 있다. 오죽하면 이게 가장 최고의 실력자다. 그러니까 정계선이도, 정계선이도 서울의대 놓아가지고 학력고사 수석, 어디 뭐 여고도 수석 졸업, 그건 아무 의미가 없고, 고등학교 수석 졸업은 의미가 없고, 그것도 수석 졸업인데 학력고사 수석에 사법고시 수석에 연수원 수석까지 했다. 자, 이거는 이게 취재했고, 그랬더니 그래도 이게 정계선을 법리적으로 제압할 수 있는 거는 김복형이다.
이렇게 있는데 여기도 중앙일보 기사에 가장 실력적으로 그 실력 있는 재판관이다. 재미가 없고 내성적인 성격이 진짜 법관 김복형, 실력으로서는 최고 실력자다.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김복형을 쭉 기사가, 기자가 이게 분석해 놓은 게 전형적인 법관이고 재미없는 법관이다. 이런저런 단체를 기웃거릴 이력도 없다. 한마디로 이게 법정 보고 판결문 공부만 한 사람이다. 남편도 이게 심리 삼 당 상대 남편도 베일에 가려 있고, 그 다음에 그 재산은 제일 적어 팔억. 오로지 그 공부만 판결문만 써온 사람이다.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부분이 김복형이 이제 육십팔 년생에 이십사 기인데 동기가요. 이래 돼 있네. 동기가 김복형하고 연수원 동기가 원희룡, 나경원, 그 다음에 금태섭 의원 있잖아. 원희룡? 원희룡도 이게 동기라는 거예요. 원희룡. 그 다음에 나경원. 근데 원희룡도 나경원도 이게 제가 여러 번 만나봤는데 김복형을 잘 몰라. 그러니까 내성적이고 말이 없고 이게 공부만 하니까 아마 이게 잘 모르겠지. 원희룡과 나경원, 금태섭 이런 분이 동기다. 그러고 이제 기사가 나오잖아. 서울지방법원 초임제가 서울지법이면 최우수 등급 판사고 중앙이면 그냥 삼 등 한 오 등 안에 들었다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보면 돼요. 그때 학력고사는 아마 이게 그 원희룡이가 수석했죠. 근데 연수원은 아닐 거야. 원희룡은 검사잖아. 아마 이게 그 판사 중에 중앙지법을 했으니까 그 제가 등수는 안 물어봤고, 하여튼 최상급 무조건 이게 그 한 팔 등 안에 들어야지 중앙지법 갑니다. 간다. 그리고 이게 그 중앙지법에서 판사해가지고 이천이 년에 이거는 제가 말했던 게 노잖아. 파리 이대학으로 연수 갔는데 그때도 이게 그 가장 뛰어난 논문을 썼다. 이 말입니다. 그 김복형을 지명한 게 그 지명한 게 그 조희대 대법원장인데 뭐냐면 이게 그 조희대 대법원장이 삼십 년 가까이 법관으로 워낙 탁월한 실력이고 경험이 풍부하다. 그러니까 정치적 논란이 없어. 임명할 때요. 아무 논란이 없는 사람 처음 봤어요. 하다못해 정정미는요. 정정미는 농지법 위반으로 이게 아버지 있잖아. 농지법 위반으로 이게 엄청나게 곤혹을 치렀고요. 정정미는. 이미선이는 뭐 아예 그냥 주식 때문에 낙마할 뻔했잖아. 이미선이는 낙마할 뻔했다고 주식 투자. 특히 자기 맡은 재판에 관련해서 주식을 샀잖아. 정정미. 그 다음에 정계선이도 논란이 많지. 정계선이도 이게 그 육십칠 평짜리 서초동 고급 빌라 사는데 거기에 자기 어머니한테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를 오억의 전세를 줬다니까. 증여세 포탈이지. 별의별 논란이 많았는데 깨끗한 게 김복형이야. 한 번 논란도 없었잖아. 그냥 임명될 때 제가 한번 방송했었어. 그때 임명될 때 조희대 추천할 때 아무 논란이 없었잖아. 재산 문제가 있어, 무슨 문제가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실력 있는 원칙 있는 이런 게 판사 봤습니까? 봤냐고. 제가 말하는 게 딱 기사로 중앙일보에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확인이. 그러니까 김복형은 이제 그 가장 실력 있는 원칙 판사다. 원희룡, 나경원, 금태섭 동기인데 제가 취재해본 바로 잘 몰라. 내성적이고 평소에 말이 없는가 봐. 근데 고집 하나는 저번에 헌재 여섯 명만 심판할 수 있도록 법 만들 때 혼자 반대한 게 김복형이야. 강단 하나는 게 있다. 그리고 이제 한덕수 때 완전히 정계선을 제압해버렸다. 칠 대 일이니까 제압해버렸지. 법리로. 정계선도 실력이 있지만 둘 다 초임제는 서울중앙지법이야. 근데 정계선은 대법원 한번 근처도 못 갔거든. 한마디로 이게 그 흑판, 백판 할 때 백판이야, 백판. 백지. 이력이 없는 정계선은 백판. 헌재 대법원이 근처도 못 가봤거든. 근데 김복형은 흑판. 대법원도 근무해보고 유학도 가보고 이게 두 번이나 갔어, 유학도. 이런 게 대단한 실력자다. 강단 있고 원칙적이다. 그렇게 무엇보다 깨끗하잖아. 아무 구설수가 없잖아. 다른 재판관 다 구설수 있잖아. 이것만 보더라도 이게 든든한 선봉장이다. 따라서, 따라서 뭐 제가 보기에 그 김복형이가 흔들리지 않으면 팔 대 영 인용은 가짜뉴스다. 팔 대 영 인용은 가짜뉴스다. 왜? 김복형이가 한 번도 찌라시 없는데 흔들린. 근데 왜 팔 대 영이 나오느냐고. 말도 안 되죠. 한번 지켜봅시다. 오늘 중앙일보에 특집 기사가 났는데 제가 평소에 김복형 마련가옥에 백 퍼센트 일치하기 때문에 한번 다시 강조했고, 그리고 이게 팔 대 영은 가짜라는 게 명백하다. 이렇게 보는 거고, 오늘 제가 새롭게 말씀드린 거는 원희룡, 나경원, 금태섭과 동기인데 제가 세 명 다 잘 아는데 그만큼 이게 김복형을 잘 모를 정도로 상당히 그 내성적이지만 실력 하나는 탁월하고, 그 다음에 그 재산 문제나 어떤 얘기 구설수에도 오른 적이 없다. 오른 적이 없다. 이런 사람이 헌재 재판을 하는 게 맞죠. 이런 사람이 하는 게 맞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간다 간다 상식의 나라 남들로 나는 간다. 간다 간다 서정욱 티비와 만들어가자. Yeah, yeah, yeah. 워, 워.